안녕하세요. 미쉘쌤의 미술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6세기 이탈리아 르네상스 전성기 두 번째 이야기 미켈란젤로와 라파엘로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Il Divino, 즉 신이라 불리던 사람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보다 23살이 아래였고 45년을 더 살았습니다. 16세기 르네상스의 위대한 예술가들을 길러냈다는 곳이 공방이었다는 거 기억하시죠? 미켈란젤로도 13살에 피렌체에서 명성을 날리던 도메니코 기를란다요의 분주한 공방에서 3년간 도제 생활을 했습니다. 기를란다요가 피렌체 산타마리아 노벨라 교회에 그린 프레스코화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탄생을 묘사한 그림인데요. 마리아의 어머니 안나의 친척들이 찾아와 축하하려고 줄을 서 있는 모습은 당시 화려한 상류사회 승려들의 의례적인 방문을 보여줍니다. 호화로운 저택의 실내는 빈틈없이 고전 양식으로 장식됐고 그 가운데 특히 춤추는 아이들의 부조는 즐거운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키는데요. 기를란다요는 성모의 탄생이라는 이야기를 마치 그의 후원자였던 메디치가를 중심으로 피렌체의 부유한 사람들 사이에서 방금 벌어진 일처럼 표현해냈어요. 미켈란젤로는 바로 이 공방에서 예술가로서 필요한 모든 것을 배웠겠죠. 프레스코화를 그리는 기법 그리고 소묘의 기초를 완벽하게 익혔을 겁니다. 3년이 지나자 그는 메디치가에서 마주했던 그리스 로마의 조각들을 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 공방을 나오죠. 그 역시 해부학을 연구하기 위해 시체를 해부했고 모델을 직접 보고 소묘를 하면서 인체의 비밀을 속속들이 파헤치며 끝없는 탐구에 몰두했어요. 미켈란젤로는 어떤 어려운 자세나 난해한 동작까지 완벽하게 그릴 수 있었습니다. 피렌체에선 이 젊은 예술가가 고대의 거장들을 이미 능가한다는 평판이 나기 시작했고 30살 무렵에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필적할 만한 거장 가운데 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혹독한 교황 율리우스 2세가 다시 등장합니다. 교황은 이 젊은 조각가를 자신의 영묘를 세우기 위해 로마로 초청해요. 미켈란젤로는 이 엄청난 프로젝트야말로 조각가로서 소명이라고 확신을 했고 그만큼 깊이 매료되었죠. 그렇지만 무덤의 비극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영묘 프로젝트는 30년의 세월을 무성한 계획과 약속으로 이어져서 이 위대한 천재를 시달리게 하고 시험하고 그러나 그만큼 성장하게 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말이죠.
미켈란젤로는 일단 카라라에 있는 유명한 대리석 채석장으로 달려가 50여 개의 대리석을 선별하기 위해 6개월을 보내요. 그에게 있어 조각은 돌 속에서 잠자고 있는 형상들을 해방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로마에 와서 작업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교황은 성베드로 대성당을 신축하는 야심찬 계획 때문에 정작 영묘를 세우는 일이 지지분분하게 됩니다. 미켈란젤로는 너무나 깊이 실망하고 분노한 나머지 로마를 떠나 피렌체로 떠나버립니다. 이 일로 로마의 교황과 피렌체 사이에 긴장이 야기됐지만 교황은 이 젊은 조각가를 로마로 소환하기 위해 정식 협상을 벌여야 했어요. 교황은 로마로 돌아온 미켈란젤로에게 영묘를 세우는 일 대신 바티칸 시스티나 예배당 천장에 그림을 그리라 합니다. 뼛속 깊이 조각가인 그는 그림을 그릴 수 없다며 완강히 버티다 결국 이 달갑지 않은 주문을 받아들이죠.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4년간의 고독한 작업은 이렇게 우리 눈앞에 장엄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거대한 프레스코화를 그리기 위해 세부를 준비하고 스케치한 뒤 다시 벽면에 전사하는 데 요구되는 한 사람의 육체적 노동은 가히 상상을 초월했겠죠. 하지만 미켈란젤로가 영혼을 갈아 쏟아낸 그의 지적 예술적 업적에 비한다면 이 육체적인 노동조차 미미하게 다가올 뿐입니다. 온통 새롭고 차고 넘치는 아이디어들, 그리고 모든 세부를 묘사하는 완벽한 솜씨 위에다 그가 품었던 비전의 장대함을 다가올 세대에게 펼쳐 보였던 것입니다. 미켈란젤로는 천재 능력이 어떤 것인지 전혀 다른 차원의 생각을 불어넣었어요. 시스티나 예배당은 길이가 41.2m, 폭이 13.2m, 높이가 20m 크기의 얕은 궁륭 천장이 있는 크고 높은 공간이에요. 이곳 천장에 300명이 넘는 인물들을 그려넣어서 인간의 차원을 넘어선 세계를 펼쳐냈어요. 구약 성경을 주제로 중앙엔 창세기 1장에서 10장까지의 이야기를 그렸고 양옆으론 예수님의 조상들, 예언자들의 모습, 그리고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무녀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이들은 깊은 사색에 잠겨 있거나 책을 읽거나 글을 쓰거나 논쟁을 하거나 혹은 내면의 깊은 소리를 듣습니다. 천지창조와 노아의 홍수 사이 허다한 인물상들을 따라가다 보면 끊임없이 새로운 형상들을 창조하고 싶었던 천재 예술가의 욕망과 갈증을 읽을 수 있어요. 미켈란젤로가 그린 이 천장화의 위대함은 고유한 한 사람 한 사람의 인물상들이 모여서 하나의 단순한 조화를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이 기가 막힌 짜임새의 명료함이 할 말을 잇게 한다는 것입니다.
천지창조 양쪽으로 어떻게 인물들을 배치했는지 잠시 살펴볼게요. 어린아이가 바치는 거대한 책을 무릎에 놓고 방금 읽은 것을 기록하려는 듯 몸을 돌리는 예언자 다니엘이 보이고 그 대각선엔 에스겔 선지자가 논쟁을 벌이는 듯 몸을 격렬하게 돌리고 있어요. 삼각 소간에는 예수님의 조상들을 구부린 자세로 그려넣었습니다. 이 놀라운 인물들은 미켈란젤로가 어떤 자세든지 어떤 각도에서든 인체를 능수능란하게 그리는 탁월한 솜씨를 보여주죠. 카라라의 대리석에서 그가 해방시키고자 했던 무수한 이미지들이 바로 이 시스티나 예배당 천장화에 표출되었다는 것 의심할 여지가 없을 텐데요. 미켈란젤로는 그가 조각을 할 수 없게 되자 그의 실망과 분노는 오히려 강력한 자극이 되어서 그림으로 완벽하게 그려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미켈란젤로는 인물들의 세부를 치밀하게 분석하고 연구하는 데 골몰했습니다. 꿈틀거리는 근육의 움직임을 묘사하기 위해 셀 수 없이 엄청난 양의 습작을 반복했을 거예요. 미켈란젤로가 그린 이야기 중 가장 탁월한 것은 아담의 창조일 겁니다. 성경이 시작되는 창세기 1장에는 여기에서 우리는 힘찬 몸짓으로 해와 달과 같은 천체들과 초목들과 동물들 그리고 인간을 불러내는 창조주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뻗쳐 아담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그 장엄한 순간을 그는 이토록 간결하고 힘차게 그려냄으로써 위대한 창조의 신비를 완벽한 그림 언어로 보여주죠. 최초의 사람은 깊은 잠에서 막 깨어난 듯 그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중심에 두고 초점을 만들어서 창조주의 전지전능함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든 것. 이것은 가히 미술이 만든 위대한 기적 가운데 하나입니다. 1512년 시스틴 예배당 천장화를 완성한 미켈란젤로는 그가 그토록 갈망하던 영묘를 제작하기 위해 다시 조각을 시작합니다. 그는 로마의 유적들에서 보았던 수많은 포로들의 조각상으로 영묘를 장식하고 싶었어요. 죽어가는 노예는 2m가 넘는 거대한 조각이죠. 4년여의 길고 고통스럽지만 엄청난 작업을 끝내자 그의 상상력과 능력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천지창조에서 아담을 힘찬 젊은이의 아름다운 육체 속으로 생명을 불어넣는 순간을 묘사했다면 이 조각상엔 생명이 막 꺼지려는 육체가 죽음의 지배를 받는 순간을 선택했다는 것인데요. 살려고 발버둥 치는 데서 해방되는 이 마지막 순간, 이 피로와 체념의 몸짓 속에 말할 수 없이 지극한 아름다움을 발견합니다. 미켈란젤로가 노렸던 효과는 조각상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진정한 쉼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싶었던 게 아니었을까요? 미켈란젤로가 빚어낸 인체들은 언제나 견고하고 단순하며 진정한 쉼을 이야기합니다. 수세기 동안 말할 수 없는 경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시스틴 천장화의 성공은 오히려 이 위대한 미술가에게 더 버거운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교황 율리우스가 죽은 후에도 많은 다른 교황들은 이 조각가에게 더 많은 작품을 의뢰했고, 그는 정작 조각가로서 평생 숙원이었던 영묘를 완성할 시간과 여유를 가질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 무렵 그가 쓴 시들에서 자신의 예술이 죄스러운 것은 아닌가 하는 의심으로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음을 토로했습니다. 한때는 적대시하던 건축가 브라만테가 미완성으로 남겨둔 성 베드로 성당의 둥근 지붕을 씌우는 중요한 작업을 그가 맡게 되는데요. 그는 이 일을 미술가로서 최후의 업적으로 마무리하고는 보수를 거절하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의 마지막 봉사를 세속적으로 더럽히고 싶지 않다는 이유였습니다. 이 거대한 둥근 지붕은 장엄함을 드러내며 로마의 하늘 위로 솟아올랐습니다. 신과 같은 사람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 이 탁월한 예술가의 영혼도 그 하늘을 응시했을 거예요. 미켈란젤로의 스승 기를란다요나 다빈치의 스승 베로키오처럼 라파엘로 산티의 스승 페루지노도 대단히 성공한 미술가였습니다. 페루지노가 그린 성 베르나르두스에게 나타난 성모입니다. 그는 부드럽고 경건한 화풍의 제단화를 그려서 인기를 얻었죠. 화면은 균형을 이루고 공간은 깊이를 자연스럽게 드러냅니다. 다빈치의 스푸마토를 구사한 인물들은 자연스러워 보여요. 성자는 성모가 나타나자 보던 책을 내려놓고 그녀를 올려다봅니다. 이토록 단순한 구성과 거의 완벽한 좌우대칭은 딱딱하거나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조화로운 구도 가운데 적절하게 배치된 인물들은 조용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페루지노는 조화롭고 평화로운 다른 세계를 엿볼 수 있도록 했어요. 이런 분위기에서 성장한 라파엘로에게 현실은 도전 그 자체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보다 31살 위였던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리고 8살 위인 미켈란젤로가 이미 새로운 차원의 미술을 확립해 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라파엘로는 이 두 거장의 명성에 기죽지 않고 배우기로 결심합니다. 이것이 바로 라파엘로의 위대한 점일 거예요. 라파엘로가 그린 대공의 성모는 수세기 동안 페이디아스나 프락시텔렉스의 작품처럼 완전함의 기준이 되었죠. 설명이 필요 없는 진정한 고전이 아닐 수 없어요. 라파엘로가 추구했던 단순성의 미학이란 이 고요한 아름다움에서 충만한 생명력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성모의 얼굴에 입체감을 입혀서 어둠 속으로 물러나게 하고 자연스럽게 늘어진 옷자락에서 몸은 살며시 드러납니다. 아기 예수를 안은 성모의 자세는 확고하지만 자연스럽고 애정어리죠. 긴장감이나 부자연스러운 구석은 전혀 없어요. 마치 그렇게 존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라파엘로는 1508년 피렌체를 떠나 로마로 갑니다. 이때는 미켈란젤로가 시스티나 예배당 천장화를 그리기 시작한 무렵인데요. 교황 율리우스 2세는 이 젊고 부드러운 성품을 가진 미술가에게 이를 맡깁니다.
바티칸 궁안의 스탄자라는 방들의 벽과 천장에 프레스코화를 그리도록 한 것인데요. 그는 완벽한 디자인과 균형 잡힌 구성을 유감없이 증명해 보입니다. 라파엘로가 은행가 아고스티노 키지의 별장에 그린 프레스코화입니다. 피렌체의 시인 안젤로 폴리치아노의 시에서 깊은 영감을 받아 제작했는데 보티첼리가 그린 비너스의 탄생 역시 이 시에서 영감을 얻었죠. 도판에서는 볼 수 없지만 못생긴 거인 폴리페모스는 아름다운 바다의 요정 갈라테아에게 사랑의 노래를 바쳐요. 이 요정은 그의 노래를 조롱하며 두 마리 돌고래가 끄는 수레를 타고 파도 위를 달려가고 바다의 다른 신들과 요정들은 그녀의 주위로 몰려드는 장면을 그렸어요. 이 아름답고 유쾌한 그림은 다소 복잡해 보이지만 그만큼 다채로운 즐거움을 선사하죠. 하늘의 큐피트 둘은 서로의 움직임에 대응하고 양옆으로 조개 껍질을 부는 해신이 둘 보이고 사랑을 나누는 해신이 앞뒤로 두 쌍이 있습니다. 모든 움직임들은 놀랍게도 갈라테아의 모습에 반영돼 있어요. 그녀는 붉은 베일을 휘날리며 오른쪽으로 향하지만 사랑의 노래가 들려오자 얼굴을 돌리며 미소를 짓고 그림 속 모든 줄들은 그녀의 아름다운 얼굴로 모이게 했어요. 라파엘로는 이런 장치들을 통해 그림이 불안정하거나 균형을 잃지 않고도 화면 전체에 끊임없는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었어요. 미켈란젤로가 인물들을 묘사하는 데 최고의 경지에 도달했듯이 라파엘로는 움직이는 인물들을 완벽하고 조화롭게 구성해낸 것입니다. 갈라테아의 사랑스러움에는 어떤 도식적이거나 계산된 곳은 하나도 없어 보여요. 그녀는 고전시대를 흠모하던 16세기 이탈리아인들에게 홀연히 나타난 고전세계의 요정이었던 것이죠. 아름다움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파엘로가 이번엔 전혀 다른 방식으로 그림을 그렸어요. 메디치 출신의 교황 레오 10세가 두 추기경을 거느리고 있는 초상화인데요. 경이롭습니다. 머리가 약간 부풀어 오른 근시안 교황의 초상화엔 이상화한 것이 없죠. 교황은 옛날 필사본을 찾아보고 있던 것 같아요. 빌로드와 비단의 다양하고 풍부한 색조들이 호화로운 권력의 분위기를 자아내지만 이 그림이 제작된 1518년은 교황으로서 결코 편안한 시기는 아니었습니다. 1517년 마르틴 루터에 의해 시작된 종교개혁이 한참 진행되던 시기인지라 어딘가 무거운 긴장감이 짙게 배어 있어요. 라파엘로는 모차르트만큼 젊은 나이인 37살에 숨을 거두죠. 뱀보 추기경은 로마의 판테온에 있는 그의 묘비에 이렇게 썼습니다. 여기는 생전에 어머니 자연이 그에게 정복될까 두려워 떨게 만든 라파엘로의 무덤이다. 이제 그가 죽었으니 그와 함께 자연 또한 죽을까 두려워하노라.
오늘 메트의 미술은 2017년 11월부터 그 이듬해인 2018년 2월까지 진행됐던 미켈란젤로 특별 전시를 살펴볼 거예요. 세계 각처에 흩어진 미켈란젤로의 작품들을 한데 모은 그야말로 once in a lifetime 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생에 한번 마주할까 말까 한 그런 전시 말이죠. 53개의 museum과 콜렉션에서 가져온 200여 점의 작품이 전시됐고 133개의 드로잉을 포함해서 3개의 조각 그리고 초기 회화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미켈란젤로가 그린 시스틴 예배당 천장화를 메트의 천장의 4분의 1 크기로 재현한 이 공간은 이 위대한 예술가의 다양한 작품들을 이해하는 데 더할 데 없는 context를 제공한 탁월한 기획이었습니다. 사실 바티칸의 예배당에 들어서면 웅장한 분위기에 압도되고 또 그만큼 많은 인파에 치여서 이 예배당의 천장화를 제대로 보고 감상하는 게 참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찬찬히 바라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전시를 기획한 큐레이터 칼멘 bom바의 말처럼 이 전시는 서양 미술사의 초월적 존재감을 드러내는 거장 미켈란젤로와 대화의 깊이를 넓히기에 좋은 기회였습니다. 미켈란젤로에게 드로잉은 언어입니다. 그의 말이고 글이죠. 드로잉은 이 탁월한 예술가가 회화를 제작하고 조각을 빚고 건축물을 짓기 위해 행하는 첫 번째 일 작업입니다. 그는 무엇보다 조각가로서의 사유와 이해 그리고 눈을 사용해서 드로잉을 시작했어요. 때때로 생각하기를 멈추고 뒤로 고요히 물러서기도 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빚은 조각 작품의 대부분이 미완성인 채로 우리에게 전해지게 했습니다. 우리는 종이 위에서 생각하는 그를 봅니다. 대화하는 그를 봅니다. 뭔가 새로운 것을 끄집어내기 위해 골몰하지만 가볍게 끄적거리는 그를 봅니다. 이런 사소하고 일상적인 드로잉들은 500년이란 시간을 건너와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이 전시에서 미켈란젤로의 첫 번째 작품을 대면할 수 있었는데 정말 놀랍습니다. 소년 미켈란젤로가 12, 3살쯤 그린 것으로 알려졌지만 여전히 논란은 있어요. 미술사가 조르주 바사리는 이 그림이 15세기 독일의 거장 말틴 숀가우어의 동판화를 모사한 것이라고 기록했죠. 매우 드문 주제를 다룬 이 작품은 4세기 이집트의 은둔자 성 안토니오의 환상을 묘사했어요. 공중에 뜬 채 명상에 몰입하는 성자에게 마귀들이 떼지어 달겨들어 공격하지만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잘 견디고 있는 듯하죠. 말틴 숀가우어의 동판화에서 다소 무겁고 엄숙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면 12살 미켈란젤로는 생생한 색을 입히고 그가 살고 있는 피렌체의 아르노 강가와 계곡을 배경으로 더해서 화가의 새로운 시선을 선사했습니다. 생선 비닐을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 어시장을 맴돌며 얼마나 치열하게 관찰했을지 그려지는 부분입니다.
미켈란젤로가 그린 이 첫 번째 작품은 20세기 후반의 최고의 건축가인 루이스 칸이 설계한 텍사스 포트워스 킴벨 아트 뮤지엄의 콜렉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곰브리치 미술사 16장 베니스와 북부 이탈리아 르네상스 이야기를 살펴볼 거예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